그래. 네가 다시 살아온 건 그렇다 쳐. 근데 기타 누락자는 내보내야 되는 거 아니야?
어?
왜? 싫어? 그냥 내보내고 우리끼리 오순도순 살자는데? 지금껏 그랬듯이?
지금껏 누구랑 산 거야 대체?
그래. 네가 다시 살아온 건 그렇다 쳐. 근데 기타 누락자는 내보내야 되는 거 아니야?
어?
왜? 싫어? 그냥 내보내고 우리끼리 오순도순 살자는데? 지금껏 그랬듯이?
지금껏 누구랑 산 거야 대체?
그래. 네가 다시 살아온 건 그렇다 쳐. 근데 기타 누락자는 내보내야 되는 거 아니야?
어?
왜? 싫어? 그냥 내보내고 우리끼리 오순도순 살자는데? 지금껏 그랬듯이?
지금껏 누구랑 산 거야 대체?
그래. 네가 다시 살아온 건 그렇다 쳐. 근데 기타 누락자는 내보내야 되는 거 아니야?
어?
왜? 싫어? 그냥 내보내고 우리끼리 오순도순 살자는데? 지금껏 그랬듯이?
지금껏 누구랑 산 거야 대체?
그래. 네가 다시 살아온 건 그렇다 쳐. 근데 기타 누락자는 내보내야 되는 거 아니야?
어?
왜? 싫어? 그냥 내보내고 우리끼리 오순도순 살자는데? 지금껏 그랬듯이?
지금껏 누구랑 산 거야 대체?